도대체 키폰은 어떻게 사용하는 거야?
회사에서 사용하는 전화 키폰. 가장 쉽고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네, 전화 받았습니다. 아, 김대리님이요? 전화 돌려드리겠습니다.
돌려주기. 내가 받은 전화를 다른 사람에게 돌려줍니다.
네, 전화 받았습니다.
내 전화를 다른 사람에게 주는 것으로 돌려주기 버튼을 누르고 내선번호 샵을 누르면 끝.
어? 자리에 안 계시네?
당겨받기. 다른 자리로 온 전화를 내 전화기로 당겨서 받습니다.
네, 대신 받았습니다. 현재 자리에 안 계신데 내용 말씀해 주시면 전달드리겠습니다.
당겨받기는 수화기를 들고 당겨받기 버튼만 누르면 돼요. 그루핑. 부서별로 전화가 동시에 울리게 하거나 순차적으로 전화를 받을 수 있도록 할 수 있어요.
외근을 다녀와서 전화를 못 받았네.
발신자 번호 표시. 키폰에서는 누가 전화를 걸었는지 즉시 확인과 부재중 전화까지 확인이 가능해요.
회사의 대표 번호 사용이 가능하잖아?
대표 번호. 본인 자리의 직통 번호가 아니라 대표 번호로 표시가 가능해요.
영업팀이랑 통화를 해봐야겠네.
안녕하세요, 텔몬입니다. 빠른 상담을 위해 원하시는 부서를 선택해 주세요.
네, 텔몬 영업부 이사원입니다.
에이알에스. 에이알에스 기능을 통해 발신자는 원하는 부서와 바로 연결이 가능해요.
영업부 이사원한테 연락해봐야겠다. 아, 외근 중이라 사무실에 없다고 했는데.
전화 받았습니다. 영업부 이사원입니다.
어, 외부에 계신 거 아니세요?
착신전환. 착신전환은 전화기로 걸려오는 전화를 다른 번호로 연결하는 기능이에요. A번호로 걸려오는 전화를 B번호로 연결해줘요.
어? 이전에 통화한 홍길동 고객님께 전화가 왔네?
씨알엠 고객관리 프로그램. 전화가 누구에게 왔는지 알려주고 통화 기록도 확인, 문자 기능까지. 씨알엠을 통해 이전 통화 이력을 쉽게 확인하고 기록한 내용을 함께 볼 수 있어요. 외근 중에도 사무실 전화 연결, 체계적인 고객, 영업관리, 에이아이 통화 내역 기록, 에이아이 비즈콜. 에이아이가 업무를 도와주는 기업 특화 서비스. 이를 통해 언제 어디서나 업무 처리가 가능해요.
키폰에 이렇게 다양한 기능이 있구나.
어떠신가요? 전보다 키폰과 친해진 것 같나요?
아니요.
걱정하지 마세요. 다음에는 활용편도 함께 보여드릴게요. 함께 연습해봐요.